오늘은 리그 최종전 그리고 승격이 걸려있는 한 판이 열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디비전 8이거든요. 근데 상대는 디비전 1입니다.
부담감을 떨쳐내고 꼭 필요한 1승을 거둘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겠습니다.
이게 뭐죠? 아니, 이 매칭이 이렇게 되면 안 되지.
경기를 찾아주신 서포터들의 환호가 들리는데요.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뭐지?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진짜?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이거 제가 뭐 설령 만에 하나 이긴다고 해도 이런 식으로 되고 진짜 고쳐야 돼, 위닝 이거.
킥오프로 출발합니다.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불공평하잖아요, 이거는.
두산 블라호비치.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뭐 실력이야 뭐 공평할지 불공평할지 모르겠지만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디비전 1이면 더 잘할 테니까.
좋은 드리블입니다.
일단 뭐 저는 역잡을 바꾸고요.
오늘 경기에는 1994년 대회에서 영웅적인 활약을 펼쳤던 호마리우 선수가 보입니다.
그런 거 말하지 마. 그런 거 말하지 마.
네, 1993-94 시즌에는 리그에서만 무려 30골을 기록하는 최고의 기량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호마리우 그런 얘기 하지 마, 제발. 왜냐면 그 이야기에 집중하게 돼. 재밌어. 이야기가 재밌어가지고 경기에 집중을 못해.
예, 그만큼 쟁쟁한 기록을 남기면서 리그 우승 그리고 국제대회에서도 중요한 순간마다 한 방을 보여주었었는데요. 1994년 대회에서는 브라질 대표팀에서 5골을 넣었었는데 특히 마지막 골은 브라질을 결승 무대로 이끄는 결승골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른 해에 비해 유례없이 수비적이라고 평가받던 브라질팀에서 그 정도의 활약을 보였다는 건 정말 대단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준결승전에서는 상대 스웨덴 선수가 한 명 퇴장당한 가운데 치열한 공방을 펼쳤거든요.
그렇습니다.
일반적인 흐름 속에서도 골이 터지지 않아 답답했던 후반 35분 마침내 골을 넣으면서 브라질을 결승으로 이끌고 갔던 주인공이 바로 호마리우 선수였습니다.
아하. My mistake, my mistake.
리오넬 메시. 자, 역습 기회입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호마리우.
붙어줘, 그냥. 가자.
아, 잘 쳤어요.
아, 좋아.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어우, 야, 왜 바로 안 차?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패스를 왜 바로 안 해?
필립 코스티치.
오케이.
반대쪽으로 길게 패스.
아!
주앙 펠릭스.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나이스.
아, 실수인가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아, 줄 데가 없다, 이건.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필립 코스티치.
우후. 어우, 야, 어디로 가? 어디로 가?
필립 코스티치.
아, 상대버리네. 안 되죠. 붙어주고.
요슈코 그바르디올.
붙어주고.
열려있는데요. 포그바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야, 빨리 쳐야지, 빨리 쳐. 왜 빨리 안 쳐?
여기 중요한데요.
공 받았어요.
아니, 빨리 안 차는 거야, 포그바?
위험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아, 놓쳤습니다.
오우.
필립 코스티치. 자, 카운터 시도. 공간을 노립니다.
좋아요.
아, 찬스입니다.
살짝 이렇게 주고. 살짝 주고.
슈팅!
어?
슈마이켈 선방 다시 갑니다.
있어요.
슛!
그렇지! <laughs> 나이스 게이드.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아, 이거 운이 좋구만.
들어갔어요.
앙헬 디마리아 팽팽한 균형을 깨고 습격으로 나아갑니다.
앙헬 디마리아.
위치 선정이 좋았습니다.
위치 선정이 빛난 골이에요. 다음 플레이를 미리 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반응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훌륭해요.
귀중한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오!
슛!
나이스!
추가골을 넣습니다. 한 골 더 달아납니다.
야, 빠른, 역시 역습, 짧은 역습이 좋다. 쭉쭉 나가네. 점유율이면 이렇게 안 나가요.
서포터들의 기대에 부응합니다. 첫 번째 골을 터뜨립니다.
콰드라도랑 답답한 경기가 지속되는 거죠. 그냥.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아, 포그바 저걸 그냥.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어우, 씨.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2대 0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아, 붙어줘.
역습입니다.
이거 붙어줘야 돼. 좋아요.
걷어냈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콰드라도가 붙어주고. 그렇지. 콰드라도 좋아. 잘아.
자, 제쳤습니다.
좋았고.
사비.
그렇지.
재빨리 수비를 갖춥니다. 자, 역습인데요. 마누엘 로카텔리.
아, 이거는 줄 데가 없었어. 아, 좋아, 좋아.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어우!
주앙 펠릭스. 알렉스 산드루, 패스 인터셉트.
포그바가 벌써 체력이 딸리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아, 이거 업이죠.
There will be 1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minute added time.
슈퍼 캔슬.
사이드를 봅니다. 끊었습니다.
아, 슈퍼 캔슬 했는데.
아, 조금 앞서 있었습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오!
후안 콰드라도.
아, 나이스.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와, 1부 리그인데 상대는 디비전 1인데
두 골차로 앞서 나가는 상황에서 경기 내용 면에서도 선수들 간 호흡이 잘 맞고 있거든요. 아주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전술이 뭐 잘 통하는 것 같아요, 여러모로. 포그바가 조금 아쉬운데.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알렉스 산드루, 다닐로, 후안 콰드라도 끊어냅니다.
아, 디마리아 너무 들어갔어.
사비, 마누엘 로카텔리, 왼쪽 잘 봤습니다. 필립 코스티치, 패스 빠집니다.
역시 이건 좀 오버였죠? 어우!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오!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뭐 하는 거야? 왜 저런 패스를 해?
필립 코스티치,
어? 아니, 왜 저런 패스를 하는 거야? 아, 이거 조심해야지.
라비오, 오른쪽 잘 봤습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먼 거리 슈팅! 슈마이켈 막았습니다.
오!
야, 이걸 끊어집니다.
아씨. 아, 너무, 너무, 이렇게, 이런 기회가 오면 흥분을 해요, 자꾸.
에데르 밀리탕, 사비. 뺏기면 굉장히 위험한 자리입니다.
그렇지.
공간으로 패스.
아.
자, 이거 있어요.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붙어줘, 붙어줘!
마누엘 로카텔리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아. 무리한 패스를 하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내가 원하는 터닝 패스를 안 하고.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어?
가로채갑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아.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96,847.
주앙 펠릭스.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어우, 야, 애매해, 애매해.
만들 수 있나요?
사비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절묘한 위치.
좋았고.
알렉스 산드루 패스 가로챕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두산 블라호비치
아, 상대가 알고 있었어. 근데 갈 데가 없었어, 나도.
패스 빠집니다. 디마리아 왼쪽으로. 자, 카운터 시도.
아, 안 되고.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그래요. 근데, 어우.
메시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주앙 펠릭스 전진합니다. 패스 좋은데요.
아, 좋아, 좋아, 좋아.
리오넬 메시, 오늘은 생각했던 것만큼은 경기가 잘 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마누엘 로카텔리. 자, 오른쪽 봤어요.
아, 이거 대각선으로 안 치고 콰드라도라면은 저기로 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직선으로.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역습입니다.
아우, 빡세 되게. 오, 조심해요. 조심해요.
라비오 흐름을 조절합니다.
조심해, 조심해. 지금 체력이 떨어져 있어서 굼떠요 지금 다들. 출 때, 아우, 굼떠, 굼떠.
필립 코스티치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너무 굼떠. <clears throat> 어?
옵사이드군요.
바보 아니야 지금? 아니, 나 이런 거 좀 이상해. 이거는 뭐 게임이라서가 아니라 실축 뭐 이런 것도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 안 돼. 아무튼 한 요 정도로 보내고 포그바를 바꿔줘야죠 지금. 아, 로카텔리 이렇게 보내고. 아, 로카텔리가 좀 문제인데. 아, 내가 중미가 없나, 중미가. 아, 로카텔리 좀 그런데? 야, 어떡하지 이거? 키에사. 아, 이거 안 돼. 이거 방법이 있습니다. 다닐루를 수미로 보내고, 아, 루가니를 여기, 그리고 요렇게 가면 되죠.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9, Kylian Mbappe. Number 11, number 24, João
파레데스로 바뀌었지.
에데르 밀리탕
Felix.
알고 있죠? 알고 있죠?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Number 10, Lionel Messi.
여기서부터는 이제 압박이 거세지는데요.
아!
끊었습니다.
Number 8,
아, 저 위에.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Xavi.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야, 이거.
Coming on the field, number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라인업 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오, 가면 안 되지.
7, number 27, Son
패스 빠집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Heung-min.
아, 늦은 판단이
Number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좀 아쉬웠습니다.
16, Rafael Leao.
오, 뭐야, 뭐야. 오, 씨, 안, 야, 뭐.
Number 28,
하파엘 레앙 왼쪽 측면으로
오, 씨.
number
올라갑니다.
이상한 거 하지 마, 이상한 거 하지 마, 이상한 거 하지 마!
21, Luka Modric.
이상한 거 하지 마. 어우, 이게, 걷어내, 걷어내, 일단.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Substitution.
아, 이거 콰드라도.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루메니게.
바로 압박이 들어오네요.
그렇지.
이건 파울인데요. 어우, 주심이 파울을 선언하지 않습니다.
야, 이거 되게, 아니, 저거 되게 잘한다. 저 저 뭐냐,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거 되게 잘한다 저분.
다닐루,
다 걸려 다. 한 번쯤 이렇게 흘릴만한데.
후안 콰드라도.
안 돼요. 망했어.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시간을 여유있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야, 다닐루.
루메니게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아, 씨.
멋진 플레이입니다.
야, 다닐루 이거 체력이 떨어져가지고 원터치로 패스해야 되는데 이거 원터치로 패스 안 했어. 알고 있죠?
아, 노리나요? 수비수 없습니다.
그렇지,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입니다.
아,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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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멀리 차, 멀리. 키에사한테 주자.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붙어줘. 그렇죠.
주심이 시계를 보면서 경기 종료 휘슬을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멋지게 승리를 거둡니다.
승리.
자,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를 되돌아보신다면 좀 어떨까요?
아, 만만치 않은 그런 게임이었어요.
굉장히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압박뿐만 아니라 그 후에 커버까지 철저하게 대비하면서 무실점을 기록했어요.
콰드라도 MVP.